네, 일 점 오 절의 내용은요, linear 오디이라는 내용이에요. 오디이라는 것은 상미분 방정식인데 그 중에 linear니까 일 차식으로 된 상미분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할 거고요. 그리고 Bernoulli equation, 그리고 population dynamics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먼저 이 절의 구성을 살펴보면요. 첫째로 linear 오디이가 뭔지를 정의할 거고요. 두 번째로는 linear 오디이랑 조금 다른, 차이가 별로 없는 거는 linear 오디이로 reduction, 간소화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예로 Bernoulli equation과 logistic equation에 대해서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autonomous ODE, 독립적이거나 자율적인 오디이에 대해서 정의하고 살펴볼게요. 먼저 파트 일에서는 linear 오디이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linear 오디이가 뭐냐면 정의를 보죠. First order 오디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first order니까 y 다시만 있고 두 번 미분, 세 번 미분 이런 건 없다는 얘기고 오디이니까 상미분 방정식, 변수가 x 하나만 있는 식인 거죠. 그랬을 때 이 first order 오디이가 linear라고 하는 건 뭐냐면 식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일단 y 다시만 있고요. y 다시를 식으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y에 대한 일 차 함수로 표현이 된 거죠. 여기서는 x를 상수라고 봤을 때 그렇단 얘기예요. 이것을 linear라고 해요. 여기서 알엑스라는 것을 상수 파트에 해당되는 것을 input이라고 하고요. YX solution에 해당되는 것을 아웃풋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알엑스라는 상수 term이 결정이 되면 그러면은 solution y가 결정이 된다고 보면 되겠죠. Example은 요 아래에 있는 것들이 example인데 y 다시는 어쩌고 있고 더하기 이게 y에 대한 일 차 함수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는 이 부분은 있어도 상관없죠. 왜냐하면 좌변과 우변을 코사인 x로 나눠주면 이런 식으로 y 다시로 바뀔 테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y 다시가 있고 y 탄젠트 x 일 차식 있고 상수식 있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예는 다 linear 오디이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homogeneous linear 오디이라는 건 뭐냐면 상수 부분이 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식은 y prime이 피엑스와이는 영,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것을 homogeneous라고 말하죠. 먼저 이 간단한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렇게 오디이가 주어져 있을 때 얘를 푸는 방법은 우리가 기존에 배운 방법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떤 방법을 이용할 수 있냐면은 separable equation 방법을 이용할 수 있어요. 먼저 피엑스와이를 우변으로 넘기면 y 다시는 피엑스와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y 다시는 디엑스분의 dy, 그걸 분수로 이해하면 dy는 왼쪽에 남고 y를 왼쪽으로 보내면 y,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x와 y 파트를 이렇게 분리했어요. 이것을 separable equation이라고 했죠. 이 형태에서 양쪽을 부정적분을 해주면 왼쪽 편은 ln 절대값 y가 되고요. 오른쪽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적분상수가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y에 대해서 정리하는 것을 원하니까 여기에 좌우변에 지수함수를 택해주면 왼쪽 편은 이하고 절대값 y가 위치가 바뀌는 게 가능하니까 그냥 와이엑스가 되고요. 물론 절대값은 빠질 수 있게 돼요. 나중에 상황을 살펴보면 뭐에 따라서, 뭐 상수를 결정하는 데 따라서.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고요. 우변은 이렇게 되는데 e의 C star 승은 그냥 다른 상수 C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y라는 솔루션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여기서 C는 initial value에 관련된 constant 상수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C가 영이라면은 trivial solution 와이엑스는 영을 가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더 일반적인 경우 non homogeneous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알엑스가 그대로 살아있는 상황이고요. 이때를 non homogeneous라고 말하는데요. 이 경우도 우리가 전에 배웠던 내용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exactness를 이용할 수 있고 integrating factor를 찾아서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 식이 주어져 있을 때 capital 에프엑스를 integrating factor for exactness, 완전하게 미분 방정식을 바꾸는데 필요한 적분 요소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이 적분 요소를 찾아서 이 원래식을 완전 미분 방정식으로 바꿔주는 과정이 되면 우리가 이 식을 풀 수가 있죠. 그럼 이것을 바꿔주면 y-를 dx분의 dy로 바꾸고 잘 정리를 해주면 pxy dx 더하기 qxy dy는 영 이렇게 differential form의 형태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이 integrating factor, 지난절 일 점 사 절에 배운 내용을 생각해 보면 이 값을 r이라고 하고 계산을 해보면 이게 x에만 depend 하는 경우, 그러니까 x만 남고 y가 없어지는 경우에는 적분 요소를 이렇게 정하면 된다라는 것을 공부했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linear 오디이의 경우는 이렇게 하면은 이 r이라는 것이 x의 식으로 돼서 에프엑스라는 적분 요소를 만들 수 있게 되고요. 그걸 가지고 솔루션을 구하게 되면 알엑스는 이런 식의 솔루션이 얻어져요. e의 마이너스 h승, 여기서 h라는 것은 피엑스를 x에 대해서 적분한 걸 말해요. 곱하기 적분 e의 h승 r dx 플러스 c 이렇게 솔루션을 얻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해결한 거죠. 지금 여기서 배운 linear 오디이는 homogeneous 경우에는 separable equation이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해결할 수 있고 non homogeneous case는 exactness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데 integrating factor를 잘 찾을 수 있어서 exact 오디이로 바꿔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방금 배운 이 솔루션의 구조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보면요. 이 솔루션 중에서 initial condition에 관련된 것은 이 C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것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전개하면 두 파트로 이렇게 분리가 되겠죠. 첫 번째 파트는 input R. 원래 equation에서 이 부분을 input이라 그랬죠. input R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두 번째 부분은 이 C에 관련된 거잖아요. C는 initial data, initial value에 의해서 결정되는 파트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Summary 해보면 linear 오디이는 두 가지 homogeneous, non-homogeneous로 나눌 수 있는데 Homogeneous의 경우에는 여기가 영인 equation이 되고요. Solution 와이엑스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Non homogeneous는 이렇게 알엑스가 살아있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 와이엑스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 여기서 h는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non homogeneous가 homogeneous를 포함하는 개념이 돼서 이걸 외울 필요는 없게 되거든요. 왜? 어떻게 이해할 수 있죠? R이 영인 경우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영이 되니까 이 부분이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적분을 하면 이 부분은 그냥 어떤 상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의 상수를 더하면 어떤 새로운 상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상수가 그냥 요 상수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리고 e의 마이너스 h승은 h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하고 일치하고요. 그래서 이 homogeneous에 대한 식은 외울 필요가 없고 non homogeneous에 대한 것만 외우면 자동으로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시간을 save하기 위해서는 homogeneous의 식을 기억하면 도움이 되겠네요. 그러면 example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initial value problem을 풀어라. 이렇게 돼 있는데 y 다시가 있고 y에 대한 어떤 x의 함수가 곱해져 있고 그 다음에 상수 파트에 대한 어떤 x의 함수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linear 오디이라는 걸 알 수 있고 initial value도 여기 나와 있죠. 솔루션을 이제 생각해 보면요. P는 탄젠트 x고요. R은 sin 이엑스가 되니까 이것은 이 sin x cosine x가 돼서 먼저 h를 계산할 수 있겠죠. H는 p를 x에 대해서 적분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탄젠트 x를 부정적분한 게 되고 이건 ln 절대값 secant x가 되죠. 그리고 와이엑스는 이렇게 솔루션이 나온다고 했으니까 h의 값을 대입을 해 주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e의 뭐 마이너스 h승, e의 h승, e의 h 곱하기 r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e의 h승은 여기에 지수를 적용한 거니까 secant x가 되고요. 그리고 e의 마이너스 h승은 이거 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x가 되겠죠. 그리고 e의 h승 곱하기 r은 코사인 x에다가 secant x에다가 이 sin x 코사인 x를 곱한 거니까 그리고 secant x는 코사인 x분의 일이니까 소거가 돼서 이 sin x가 남겠네요. 그래서 general solution 와이엑스는 이렇게 다시 쓸 수가 있고요. sin x의 부정적분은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이런 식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c라는 initial value는 여기 있는 initial condition에 의해서 결정이 되겠죠. x가 영일 때 y가 일이니까 x에 영 대입하고 y에 일 대입하면 일은 c 곱하기 코사인 영은 일이죠. 그래서 c 곱하기 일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의 제곱이니까 c가 삼이라는 값이 나와서 particular solution은 y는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죠. 요 c라는 것이 삼으로 결정이 돼서요. 이런 식으로 linear 오디이의 솔루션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상으로 linear 오디이에 대한 첫 번째 파트에 대한 내용을 마칠게요.